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하나님이 당신을 준비시키는 신호라는 것을 아시나요? 어떤 사람은 짧은 시간에 하나님의 일꾼이 되고 어떤 사람은 평생을 기도해도 쓰임받지 못합니다. 같은 말씀을 듣고 같은 예배를 드리는데 왜 결과는 이렇게 다를까요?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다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딘가 깊숙한 곳에서 전혀 다른 준비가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간 속에서 아주 오랫동안 아주 조용하게 당신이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준비는 이미 시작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사람은 그 과정 속에서 네 가지가 다릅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고 태도가 다르고 결과를 조급히 따지지 않고 끝을 바라보며 오늘을 감당하고 자신의 눈물만 닦지 않고 다른 사람의 눈물에 민감한 마음을 지닙니다. 겉으로 보면 똑같은 신앙생활 같아도 앞으로 나올 이 네 가지가 분명히 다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차이를 분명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깨닫게 되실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날 버린 게 아니라 아직 덜 빚어진 그릇이었구나. 고통을 견디고 있는 지금 그 시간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을 준비시키는 증거라는 사실을 이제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픔을 경험한 만큼 타인의 고통에 민감해집니다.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사람에게는 특별한 감각이 하나 생깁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의 눈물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감각입니다. 누군가가 지쳐 있으면 그저 힘내세요 라는 말보다 먼저 그 고통이 어떤 마음인지를 압니다. 왜냐하면 그 아픔을 직접 겪어봤기 때문입니다. 사실 누구나 고통을 겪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 고통을 통해 변화되지는 않습니다. 고통을 지나도 다시 딱딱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고통을 통해 더 따뜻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사람은 고통을 단순한 통과점이 아니라 타인을 위한 출발점으로 바꾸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모세는 애굽 왕자의 신분을 가졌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을 외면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은 풍요로운 궁에서 살고 있었지만 노예처럼 끌려가는 형제들의 고통을 본 채로 넘기지 않았습니다. 그건 단순한 정의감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의 마음을 고통에 민감한 사람으로 준비시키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많이 배운 사람, 능력 있는 사람보다 깊이 아파본 사람입니다. 진짜 위로는 아파본 사람만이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상처를 보며 같이 울 수 있는 사람, 그 자리에 무릎 꿇어줄 수 있는 사람, 말 대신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누구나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고통이라는 학교에서 특별히 훈련시키신 사람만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준비시키시는 과정 속에서 어쩌면 일부러 상처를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아프게 하려는 게 아니라 그 상처를 통해 누군가를 껴안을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실패처럼 보이지만 그때 배운 아픔이 훗날 누군가를 살리는 사역의 근거가 됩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을 살렸지만 정작 자신의 인생에는 육체의 가시가 늘 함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왜일까요? 바울이 그 가시를 통해 다른 사람의 아픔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겸손하게 사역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사람은 자신의 고통을 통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읽을 줄 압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은 가장 귀한 사명을 맡기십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작은 위로 한마디가 무너진 사람을 다시 일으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 준비시키신 눈물의 능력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흘리고 있는 눈물이 있다면 그것은 절대 헛된 것이 아닙니다. 그 눈물은 훗날 누군가를 껴안는 손이 될 것이고 말없이 울어주는 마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먼저 아파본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고통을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실패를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실패를 참 무서워합니다. 누가 봐도 잘못된 선택을 했을 때, 모든 걸 쏟았는데도 결과가 없을 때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끝이야. 역시 나는 안 돼. 하나님도 나를 포기하셨겠지. 하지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실패를 이유로 사람을 버리신 적이 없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실패 속에서도 일하신다. 아니, 실패야말로 하나님이 사람을 다루시는 현장이다. 요셉은 어릴 때 하나님께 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꿈 이후에 다가온 건 성공이 아니라 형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연속된 실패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요셉은 무너졌을까요? 요셉은 그 실패들을 하나님의 훈련 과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우리는 실패하면 낙심하고 좌절하지만 하나님은 그 실패를 다듬는 손길로 사용하십니다. 왜냐하면 진짜 쓰임받는 사람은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깊이 무너져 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실패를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내 뜻대로 풀리지 않는 인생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는 분명한 길이 된다는 것을요. 실패는 고통스럽지만 그 안에는 세상에서는 배울 수 없는 하나님의 수업이 담겨 있습니다. 그 수업에서는 성공보다 순종을, 결과보다 중심을, 성과보다 성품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시키시는 사람은 실패를 수치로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자신을 다듬으시는 현장이라 믿고 더 낮아지고 더 깊어지고 더 견고해집니다. 오랜 시간 기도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났던 시간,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했던 자리, 애쓰고 고생했지만 무너졌던 순간 그 모든 실패가 하나님의 눈에는 숙성이고 단련이고 채움이 됩니다. 하나님은 넘어졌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는 자를 쓰십니다. 실패 속에서도 믿음을 놓지 않은 자를 찾으십니다. 혹시 지금 그런 시간 가운데 계신가요? 도전했다가 무너졌고 열심히 했는데 실패했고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셨나요? 괜찮습니다. 기억하세요. 그 부끄러움은 하나님이 당신을 준비시키시는 과정 중 하나일 뿐입니다. 그러니 주저앉지 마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지금 그 실패 위에 새 기름을 부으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단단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준비시키실 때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도구는 시간입니다. 그분은 급하게 일하지 않으십니다. 곧바로 응답하시지 않으십니다. 심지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아주 조용하게, 아주 천천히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속도보다 깊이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빨리 되는 것을 원하시기보다 속이 깊고 단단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은 시간이 길어지면 지칩니다. 기다림이 길어지면 낙심합니다. 기도가 길어지면 하나님이 안 듣고 계신 건 아닐까 의심도 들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 안에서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빚고 계십니다. 다윗을 떠올려 보세요. 그는 어린 시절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실제로 왕위에 오르기까지 걸린 시간은 무려 약 15년 이상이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그는 왕에게 쫓기는 도망자였고 외로운 광야에 숨어 사는 자였고 배신당하고 오해받고 숨죽여 살아야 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 오랜 시간을 기다리게 하셨을까요? 그 시간이 없었다면 다윗은 왕의 자리에 설 수는 있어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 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곧장 쓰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래 두고 숙성시키시는 분입니다. 세상은 빠른 사람을 좋아하지만 하나님은 단단한 사람을 기다리십니다. 곡식도 시간이 지나야 열매를 맺습니다. 와인도 시간이 지나야 깊은 향을 품습니다. 말씀도 기도도 고난도 그 시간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훈련입니다. 기다리는 그 시간이 하나님 앞에선 낭비가 아닙니다. 우리에겐 멈춘 것 같아도 하나님 안에서는 깊어지고 있는 시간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분은 30세가 되기 전까지 공적 사역을 시작하지 않으셨습니다. 무려 30년을 준비하시고 단 3년만 사역하셨습니다. 세상의 시선으로 보면 너무 늦은 시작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다릅니다. 기다림은 하나님의 사람을 깊게 만드는 시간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사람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요? 라고 묻기보다 기다림 시간을 통해 무엇을 배우고 있나요? 라고 자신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묵묵히 기다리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속도를 내는 대신 깊이를 더해가는 그 한 사람, 조급하지 않고 억지로 열매를 당기지 않고 그분의 때를 신뢰하며 오늘 하루를 견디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가장 강하게 사용하실 사람입니다. 그러니 지금 기다리는 중이라면 실망하지 마세요. 이 기다림은 멈춘 것이 아니라 당신이 단단해지고 있는 시간입니다. 네 번째, 평범한 일을 거룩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이 준비시키시는 사람은 무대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늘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찬양 인도자도 아니고 설교하는 목회자도 아니고 사람들이 박수치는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사람의 시선이 사라진 자리에 있을 때 더 진지하게, 더 성실하게 하나님을 의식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태도가 하나님께 선택받는 사람을 만들어갑니다. 룻을 떠올려 보세요. 그녀는 이방 여인이었고 남편도 잃고 미래도 없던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보아스의 밭에서 묵묵히 이삭을 줍는 일을 선택했습니다. 그 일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말 그대로 남의 밭에서 떨어진 것 주워 모으는 단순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평범하고 수고로운 일을 룻은 불평 없이 성실하게 겸손하게 감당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본 보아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가 낮에도 밤에도 수고한 것을 내가 다 보았노라. 보아스만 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셨고 그 여인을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들어가게 하십니다. 룻이 감당한 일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그런 태도로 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태도를 주목하셨습니다. 작은 일에도 자신을 낮추는 겸소, 아무도 안 봐도 손을 멈추지 않는 충성. 엘리사도 그랬습니다. 엘리사는 원래 엘리야의 사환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위대한 선지자의 뒤에서 그의 손에 물을 붓는 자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일을 하면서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 작은 섬김의 자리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했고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할 때 갑절의 영감을 이어받는 영광을 누립니다. 하나님은 늘 그렇게 일하십니다. 사람들이 별거 아니라고 여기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준비시키시는 사람은 작은 일 앞에서도 느슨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작고 평범한 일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설거지를 하면서도 감사하고 성경을 펴는 손끝에 정성을 담고 한 사람을 맞이하는 인사 속에도 정직한 마음을 실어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거룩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거룩은 작은 일을 하나님 앞에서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작은 자리에서의 태도를 통해 하나님은 사람을 세우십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작아 보일지라도, 하루하루가 의미 없어 보일지라도 절대 스스로를 작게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남의 눈엔 평범해 보이는 그 일을 통해 당신을 다듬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사람은 겉모습이 화려한 사람이 아니라 속이 깊은 사람이라는 것을 함께 확인하였습니다. 그들에게는 이 네 가지들이 확실히 달랐습니다. 아픔을 잊지 않고 타인의 눈물을 기억하고 실패를 훈련으로 여기며 다시 일어서고 기다림을 낭비가 아닌 숙성의 시간으로 바꾸고 작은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있는 듯 정성을 다합니다. 이 모든 공통점은 한 가지로 연결됩니다. 그들은 겉보다 속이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학력도 나이도 경력도 심지어 지금 잘하고 있느냐 못하고 있느냐도 크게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묻고 계십니다. 너는 준비되어 있느냐? 내가 맡기려는 그 일을 감당할 태도가 되어 있느냐? 많은 사람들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준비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준비되는 자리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바로 당신이 그 자리에서 조용히 다듬어지고 있다면 이미 하나님은 당신을 기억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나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 낙심되시나요? 끝도 없고 의미도 없는 것 같아 막막하신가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당신을 버린 게 아니라 더 단단하게 준비시키고 계신 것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나 쓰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처럼 끝까지 버티고 있는 사람은 반드시 쓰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을 다듬고 계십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요. 그러니 오늘 하루도 낙심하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그분 앞에서 조용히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를 준비된 사람으로 빚어주십시오. 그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 기도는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의 쓰임이라는 열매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시간은 버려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키고 계셨던 시간이었던 것을. 그러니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 준비되고 있는 사람입니다.